자, 안녕하세요. 프랑스 파리로 가는 디데이입니다. 짐을 다 쌌고요. 이제 집 정리는 다음에 갔다 와서 하고요. 자, 에어컨이 다 꺼져 있는지 또 수도가 잘 잠겨져 있는지 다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자, 가방 다 챙기고 집 점검 완료하고 프랑스 파리로 떠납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인천국제공항을 가기 위해서 공항철도에 왔습니다. 아, 여기는 공덕역이고요. 안녕하세요. 인천국제공항 제일 여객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. 저희는 티웨이를 타고 갑니다. 티웨이 가서 이 화물을 붙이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자가 아주 예쁘시네요. 자,
안녕하세요.
입국 심사 통과 못할 뻔했습니다. 여권에 있는 얼굴과 지금의 제 얼굴이 인식이 잘 안되네요. 십 년이 지났으니 그럴 만도 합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구찌가 보입니다. 구찌. 탑승구 사십 번으로 갑니다. 파리 드골로 출발. 자, 비행기 탑승 전에 배가 좀 고파서 타코벨에 왔습니다. 예, 맛있겠네요. 예, 맛있겠네요. 오, 맛있겠네요. 맛있게 드세요. 아, 이제 열 시 십 분에 파리 드골로 가는 티더블유 사공일 비행기 탑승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 저희도 타러 가보겠습니다. 현재 시각 아홉 시 이십구 분 출발. 안녕하세요. 큰일 났습니다. 지금 밥을 먹은 지 삼 분 정도 지났습니다. 우리는 다시 크리스피 크림 도넛에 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또 예, 도넛 두 개를 먹고 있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그, 안녕하세요. 이제 곧 탑승을 할 것 같습니다.
Your attention please, flight T W four bound for Paris is now ready for boarding.
네, 방송이 나오고 있습니다.
For efficient boarding, we will invite passengers who need special assistance or traveling Business Saver T plus Premium.
사십 번 공구오 호 마감입니다.
Row four, fifty-nine to seventy-two.
자, 이제 티웨이 탑승을 합니다. 자, 갑시다.